우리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사람 앞에서 사는 길과 하나님 앞에서 사는 길입니다. 사람을 의식하며 사느냐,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느냐, 그 결과는 확연하게 다릅니다. 사람을 의식하며 사는 사람들은 사람 앞에서 인정받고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고 그리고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사는 곳이 조지아이고 제가 여기에 처음 와가지고 새롭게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칙필레라는 프랜차이즈 음식점이 굉장히 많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제가 텍사스에도 있었고 LA도 있었는데 그곳에도 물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는데 아마 제가 듣기로 여기가 원산지라는 그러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칙필레 기업은 1967년에 트루엣 캐시라는 사람이 설립했는데 이 기업은 신실한 청지기가 되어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칙필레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자라는 그런 기업의 모토 아래 지금도 계속해서 운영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철저히 기독교 마인드로 운영되는 크리스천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주일에 식당 문을 닫는 것을 철칙으로 한다고 합니다. 직원들이 쉬거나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배려하고 있고 그리고 기독교 정신을 그렇게 구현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14% 정도 매상이 주일에 달려있다고 합니다. 약 액수를 따져보니까 약 6억 달러 정도 이 기업이 손해를 보면서 이 기업이 주일에 문 닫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다고 합니다. 칙필레 경영진은 그런 돈은 필요 없다. 더 중요한 것은 기독교 정신을 지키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8년 미국인들이 선정한 가장 최고의 식당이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칙필레 식당이라고 합니다. 크리스천 기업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고 이 회사는 돈이나 사람의 눈치 보지 않고 그렇게 하나님만 의식하면서 기업을 경영하고 있다는 그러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정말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항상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시고 또 그분 앞에서 내가 살아가는 거, 바로 그것이 철저히 하나님을 인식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 모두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삶의 행위와 그 기준들이 항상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 그런 긴장을 가지고 우리가 살다 보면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 앞에서 사람이 볼 때는 잘하는 척하고 살 수 있고 또 안 볼 때는 내 맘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정직하지 못한 사람들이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내 앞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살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나를 항상 지켜보신다고 생각한다면 볼 때든 안 볼 때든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간 인물이 저는 다윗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성경의 인물 중 다윗만큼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또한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의 왕위가 영원할 것이다라고 선포도 받았고 또 그가 처음부터 마지막 숨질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을 살았던 인생입니다. 그 후손에서 결국 메시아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물론 그가 완벽한 사람은 아닙니다. 밧세바를 자기 아내로 맡기 위해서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의 인생 가운데 그를 인정하셨던 그 이유는 바로 그가 하나님을 항상 철저하게 의식하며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누구보다 나를 너무나 잘 아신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 첫 번째는요, 나의 행동과 생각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이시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펴본다는 그 단어가 히브리어로 보면은 감찰하셔서 아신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항 검색대에 가면은 우리가 검색대를 통과하면서 나의 몸을 다 이렇게 샅샅이 뒤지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샅샅이 탐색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그분은 나의 모든 행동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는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앉고 일어섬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의 겉으로 보이는 모든 행동들을 얘기합니다. 매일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 아주 사소한 일까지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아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3절 말씀에 보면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왜 내가 그렇게 행동하는지, 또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 의도로 그렇게 하는지까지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2절에 보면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각이란 뜻이요, 이 뜻 안에는 목적이란 뜻도 담겨 있습니다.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는지, 또 내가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그 의도까지도 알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내가 말하기 전에 무슨 말 할까 그것까지도 알고 계십니다. 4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원어로 보면 이 말씀이 나의 혀의 말이 있기도 전에 내가 무슨 말을 할지 주님은 아십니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생각, 나의 행동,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 앞에서 숨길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또 아무것도 감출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확신에 차서 이렇게 말합니다. 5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표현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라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따라다니는 마치 감시 카메라 같습니다. 근데 감시 카메라는 한계가 있죠. 우리의 마음을 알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만일 이렇게 나의 행동과 말과 심지어 생각까지 아신다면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우리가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굉장히 조심스럽고 부담스럽게 여겨질 것입니다. 내가 말하는 거, 내가 행동하는 거에 따라서, 심지어 생각까지 하는 것까지 따라서 하나님이 판단하고 계십니다. 너가 잘하고 있느냐, 못하고 있느냐. 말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가 인식한다면 말도 조심하게 되고 생각하는 것도 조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설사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 주님 아시죠? 제가 잘못했습니다. 바로 회개할 수 있습니다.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피시는 주님 때문에 우리는 더 투명하고 더 성실하고 더 정직하게 살게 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이 나를 누구보다 잘 아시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됩니다. 나의 사소하고 소소한 일상생활의 모든 것도 다 하나님 앞에 아뢰입니다. 그리고 나의 본심까지도 주님 앞에 다 드러낼 수 있습니다. 사실 사람들과 이러한 나의 진짜 마음을 나누게 되면 어떤 사람들은 잘 들어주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그것을 뒤에서 욕하고 비판하고 판단하는 일들이 생겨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혹시 고해성사하는 신부들 아십니까? 이들은 여전히 카톨릭에서는 죄를 자백하면 신부가 이것을 용서해 줄 수 있다라는 그러한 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해성사를 많은 사람들이 하게 되는데 실제적으로 많은 신부들이 고해성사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합니다. 마틴 루터가 원래 어릴 때부터 우울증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극심한 회의주의자였고 그리고 죄에 대한 강박증이 있었습니다. 수도자가 되어서 시도 때도 없이 20년간 평생 지은 죄를 4시간에서 6시간 동안 잡고 고해 신부를 놓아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이거를 듣던 신부는 스트레스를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욕설을 퍼붓고 그 고해소에서 나갔다고 합니다. 이후 신부들은 루터를 피해 다녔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루터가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스스로 깨달은 것이 바로 종교개혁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께 가져가 주님의 지혜와 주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가까이 계신 분이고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염려, 나의 고민, 그 모든 것을 아시는 그분, 그 어떤 분도 기도할 때 기도가 잘 안 되면 하나님은 나를 잘 아시기 때문에 말을 막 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여 하면서 그렇게 기도해도 주님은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한숨, 우리의 아픔, 모든 것을 아시는 그분께 나를 맡길 필요가 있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이 누구보다 날 또한 잘 아신다, 그 뜻은 나와 어느 곳에서도 함께 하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7절에 보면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주님을 피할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또 8절에 보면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고 내가 스올의 자리를 필지라도 거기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늘과 스올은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정말 고통스러운 상황을 얘기할 것입니다. 항상 우리가 좋은 일만 생기면 좋겠지만 때로는 정말 어둡고 캄캄한 일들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나를 둘러싼 그 환경과 상황들 때문에 이 고통의 순간에도 어딘가 달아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 다윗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하겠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거기에 가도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몸부림을 쳐고 아무리 먼 곳으로 날아갈지라도 거기에 계신 그 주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 의미 속에서는 다윗이 뭔가 숨기고 싶고 피하고 싶은 그러한 것이 있었음을 암시해 주는 것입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자기 아내로 삼고 그리고 나서 우리아를 전쟁터에 보내서 죽임을 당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밧세바가 아이를 낳고 약 1년이 지나갔습니다. 아마 다윗은 그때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이제 아무도 몰라. 하나님도 이것을 용서해 주시나 보다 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나단을 보내셔서 그 죄를 지적하십니다. 그때 나단이 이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사무엘하 12장 12절에 보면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이 일을 행하리라 라고 그에게 경고하셨습니다. 이 말 속에 다윗의 심정이 내 죄 때문에 하나님의 눈을 피하고 싶은 그런 심정이 담겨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사람은 피할 수 있어도요, 하나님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에 거기에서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잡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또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심지어 내 곁에 아무도 없다고 그렇게 고독하고 외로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때로는 자신이 어둠에 갇혀서 정말 그 순간 내 삶이 전체가 무너지는 것 같고 흑암같이 혼자 있는 것 같은 그런 좌절과 낙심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때도 이 어둠이 나를 삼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빛 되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 바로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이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습니까? 낯선 이민 땅에서 참 막막한 그러한 상황과 환경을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은 정말 외롭고 고통스럽고 힘든지 정말 곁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도움을 줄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나를 외면하고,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생각지 못한 사람들을 통해서 도움이 있게 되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요셉이 그랬습니다. 형들에 의해서 애굽에 팔려갔을 때 이 애굽 땅은 정말 그에게는 막막한, 정말 답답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보디발 집에서도 함께 하셨고, 감옥에서도 함께 하셨고, 심지어는 애굽의 총리가 돼서도 함께 하셨습니다.
그가 이렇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것보다 더 큰 해가 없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바로 나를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13절을 보면 우리가 그 말씀에 왜냐하면이라는 그 말이 그 앞에 빠져 있습니다. 그럼 이 말을 다시 넣어서 읽어보면, 왜냐하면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자기를 잘 알고 어디로 가고 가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모든 것을 다 하시는 것이 당연하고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요, 나는 그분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원수들 편에 서지 않겠다. 바로 이렇게 선언하고 고백하는 사람이 바로 다윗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139편 전체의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을 라틴어로 말하면 코람 데오라고 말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코람이란 뜻은 하나님 앞에서란 뜻이고 데오라는 것은 데우스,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우리 종교개혁가들은 칼빈이나 루터와 같은 사람들은 항상 이 말을, 이 표어를 가지고 살았다고 합니다. 너무 부패하고 권위주의적이고 그러한 상황 속에서 사람들은 교황을 숭배하고 마리아상을 숭배하고 심지어 돈으로 구원을 얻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교회당 건물만 아주 우뚝우뚝 세우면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 줄 착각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도 없고 또 눈에 보이는 제도나 사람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가는 그들을 향해서 이 종교개혁가들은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광을 받으실 오직 그분입니다라고 그들은 고백하면서 코람데오 신앙을 실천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탄생한 교회가 그 이후에 개혁교회가 되었고 지금 현재의 우리가 믿는 개신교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코람데오의 정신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고 항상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함을 말해줍니다.
우리 19년 우리 교회 표어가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는 그런 교회입니다. 제가 이 구절을 주제 구절로 또한 오늘 말씀을 정했는데요. 이 표어를 우리 교회 목표로 삼은 이유는 철저히 하나님만 의식하며 살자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 표어를 삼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산다는 말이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임재 의식 속에서 우리가 살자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확신하면서 살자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 특히 139편 9절에서 10절 말씀을 우리가 요절 말씀으로 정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9편 9절에서 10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여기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없는 곳이 어디로 가든지 라는 극단적인 상황을 지금 배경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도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디로 가는 거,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느냐가 중요한 것임을 이 말씀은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잠깐 동영상을 잠깐 우리가 보려고 하거든요.
강 여사님, 살아온 세월이 난 참고 살았어요. 참고 넘기고 참고 넘기고 참고 넘기고 나같이 참고 이렇게 살아온 사람이 어디 있겠어? 누구 때문에 참았어요? 야, 누구요? 남편. 네, 욕하지 마세요. 할렐루야 주여 이주동아리. 남편이 어떤 분이세요? 내 인생의 로또예요. 어이구. 안 나죠. 살아도 살아도 안 나죠. 어떻게 그렇게 안 낮을 수가 있냐. 죽어서도 안 맞을 거야. 데려가세요 주님. 그만하세요. 내 뒤에는 예? 내 뒤에는 예. 손이 있어요. 무슨? 네 손. 예. 이전 노래였냐? 예. 손을 빼면 어떻게 될까요? 하지 마라. 한번 빼볼게요. 아, 안 돼, 잠깐만. 손을 뺐습니다. 강 여사 뒤에 있는 손은 이 손입니다. 손을 뺀 강 여사님은 어떻게 될까요? 어이구, 어이구, 앉지도 못하시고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손이 없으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뒤에도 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인 줄로 믿습니다. 뭐가 그리 바쁜지, 뭐가 그렇게 생각할 것이 많은지 우리는 항상 이 사실을 잃어버리고 사는 것 같습니다. 손을 한번 넣어볼까요?
만에 하나 하나님의 손이 우리에게 없었다면 이렇게 됐겠죠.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이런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살리신 줄로 믿습니다. 생명을 주시고 말하게 하고 꿈을 꾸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더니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 영원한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매일 없다라고만 합니다. 달라고만 합니다. 부족하다라고만 합니다. 아니요, 다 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 있다 말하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땅 여사님 왔어? 왔어요. 왜 놀라세요?
보여?
뭐가 보이세요?
뒤에 손.
뒤에 뭐가 있어요? 무슨?
하나님의 손.
다 있어요?
다 있네.
그래서 이분들이 어떻게 보이세요 지금?
소중하시다.
그래서
대단하다.
그래서
특별하고 귀하다.
우리 방금 보셨듯이 우리가 오늘 요절 말씀에서 통해서 보듯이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기서 주의 손은 손이란 역할이 우리를 잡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기 보면 주님의 오른손이라는 게 또 표현이 되어 있는데 오른손은 바로 권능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살아나고 또 하나님의 권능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 말씀처럼 정말 이 손이 결국은 우리의 생명이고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냐 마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철저히 의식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세상에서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고 돈을 많이 벌고 그러한 성공을 했을지 몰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는 삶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아무리 또한 교회도 정말 사람이 몰려오고 부흥할지라도 하나님이 없는 부흥 아무것도 아닙니다. 만약 아무리 작고 그리고 수가 적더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정말 그보다 하나님이 귀하게 쓰는 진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교회가 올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교회가 무엇일까요? 저는 그것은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는 교회입니다. 사람의 생각과 뜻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목적대로 교회가 세워지는 교회를 말할 것입니다. 이걸 가능케 하는 것이 무엇일까? 저는 그것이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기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높이시옵소서, 하나님만 드러나시옵소서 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것이 저는 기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올 한 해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우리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새소망교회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올 한 해 정말 기도의 힘쓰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과 임재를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새소망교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